1등만 고집할 필요 없습니다. LG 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테슬라, 현대자동차, 중국 기업 닝더스다이. 말씀드린 기업 모두와 협력 그리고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오늘의 주인공 바로 포스코퓨처엠. 아가, 울지 말고 살살 얘기해봐. 근데 의심나는 점, 등수가 필요도 하지도 않으면 나한테서 말하는 히든픽이 포스코퓨처엠? 네, 간단히 기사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뭐 네이버에 전기차 chasm이라고만 쳐도 뭐 긍정적인 소식이 단 한 개도 없어요. 관세 문제부터 해서 지금 곧 있을 미 대선 가장 유력해진 후보 트럼프가 전기차를 반대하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 여기 보이실까요? 지금 트럼프가 100% 전기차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거. 오히려 전적으로 찬성하고 직접 운전도 해봤고 대단하대요. 하지만 모든 사람한테 적합한 게 아니고 멀리 가지 못할 뿐더러 비싸면서 중국산이 대부분. 근데 이 말도 필요가 없어요. 왜? 미래의 전기차 시대는 분명 올 거니까. 왜 그리 확신하냐? 그리고 전기차가 왜 될 수밖에 없냐? 제가 이유 말씀드릴게요. 지금 트럼프, 해리스, 세상에 100%는 없어요. 트럼프가 유력하지만 사실상 누가 될지 모른단 말입니다. 하지만 누가 되었던 간에 전기차 산업에 반대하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 그리고 환경보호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나라와 기업들이 전기차를 계속 개발하고 사용하게 될 거란 말이죠. 고로 전기차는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 나는 좀 더 강력한 자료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 좌우지간 미래에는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이고 수요는 급증할 거라는 말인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 4월부터는 볼벤 하단선이 잘 지지해주다가 최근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고, 저는 이 시점부터 분할 매수 조금씩 해야 한다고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현재 이 부분 저는 개미를 털어내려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 주가는 하락했었는데 누군가는 물량 다 받아먹고 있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강조하는 부분, 나는 단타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종가상 박스권 안으로 양봉 캔들이 들어와줬다? 그럼 일시적인 반등 나올 확률이 35,900%. 물론 이 부분에서는 치고 빠지는 기술이 필요로 하겠죠. 그리고 주봉을 보세요. 최고점을 찍은 이때보다 오히려 지금 상황 매집 강도가 세잖아요. 조정이 당분간 있을지언정 얘는 쏘게 되어 있어요. 왜? 전기차 시대는 분명 올 거니까. 우리 또 포스코퓨처엠 장점이 뭐예요? 친환경 기술, 강력한 연구개발, 강력한 파트너십, 다양한 제품군.
이러한 장점들이 포스코퓨처엠을 더 발전시키면서 곧 주가에 확실하게 반영하게 될 날이 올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지금 누구는 나름 상반기 선방했고 하반기를 많이 걱정하실 텐데 걱정 단 한 개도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 대응할 수 있는 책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떻게? 바로 하단에. 남들은 정보를 공유하는 데 있어 단톡방, 텔레방 몇백 명, 많게는 몇천 명 모아두고 정보를 주고받고 해요. 저 역시도 같은 방식으로 우리 구독자님이나 연락 주시는 분들을 도와드릴 때가 있었으니까. 근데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정보를 드려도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고 말씀조차 안 하는 분들이 태반이면서 그냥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하단에 있는 문자를 주신 분에게 상담도 재료 부분도 1대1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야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하는 성향을 확실하게 알고 내용 전달하는 부분에 있어 눈높이 또한 맞춰가면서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이게 더 효율적이었고 그 덕분에 전 구독과 좋아요 받고 아주 그냥 확실한 윈윈이죠. 그러니까 하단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자료도 챙겨 받으시고 모르는 건 또 물어도 보시고 돈 드는 거 하나 없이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돼요. 남들 이상한 말 전해 듣고 혼자 다른 거 알아볼 때 이 영상 하나 챙겨보신 당신은 분명 승자가 될 겁니다. 항상 힘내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면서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푸콘이었습니다.